안녕하십니까. This is JINSANGDO. 오늘은 분말형 우유를 비상용 water, 그러니까 진짜 비상식량을 들고 온 거예요. 뭐 우리가 흔하게 생각하는 분말형 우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분유밖에 더 있어요? 분유만 나면 아우 굉장히 실망할 것 같아요. 그럼 차라리 분유 리뷰를 하지. 아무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take a closer look! 이건 분말형 우유 통조림이고요. 요거는 이제 비상용 물이에요. 비상용답게 포장을 아주 튼튼하게 한 것 같아요. 포장지 값만 해도 엄청나겠는데 이거? 왠지 득템을 한 것 같은데? 자, 이 회사 이름이 FUTURE-PROOF, 줄여서 이에프라는 회사이고요. 아, 그리고 이 회사는 독일 회사예요. FUTURE-PROOF 번역을 해보니까 미래지향적인 음식이라 이거지. Instant organic whole milk예요. 이 전체가 사백팔십팔 칼로리인 것 같아요. 이게 지방이 이십육 그램, 탄수화물이 삼십팔 그램, 설탕이 삼십팔 그램, 단백질도 들어가 있어요. 이십오 점 오 그램, 소금도 들어가 있고요. 삼백오십 그램하고 이 점 육오 리터를 섞으면 대략 뭐 한 삼 리터 나온다는 말이겠죠? 그냥 Modified Atmosphere Packing이라는 건 그거 같아요. 깨끗한 곳에서 패킹이 됐다는 말을 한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시는 분들 댓글로 좀 달아봐 주세요. 자, 과연 애기들 먹는 분유 냄새가 날까? 아니면 진짜 밀크의 향이 날까? 과연, 야, 이게 뭐냐, 이게. 이상하게 분유 향이 싫더라고. 그러니까 애기 때가 생각나잖아. 어, 생각나. 생각나는데 뭐 어쩌라고. 과연 분유 향일까? 팔 정도가 애기들 분유 향이고 한 이 퍼센트가 우유 향이에요. 억지로 좀 끼워 맞추면 그렇다 이거지. 결국 요번 리뷰는 분유 리뷰가 됐네요. <laughs> 자, 그렇다면 맛은 어떨까요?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분유입니다.
비상식량이라고 되게 잔뜩 기대했는데 아 이거 진짜 이, 뭐야 이게 결국 그냥 분유 리뷰가 된 거잖아.
분유면 어떻습니까? 생존에 필요한 음식인데. 자, 그렇다면 이 설명서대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여기 이 리터의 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켈로그를 준비했어요. 이거 왜 준비했냐면 해외 전투식량에 들어가 있는 그 뮤즐리 있잖아. 여기에는 분말형 우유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물만 부으면 진짜 우유를 넣은 뮤즐리가 되는 거야. 근데 국내에서 제가 우유 분말형이 들어간 시리얼을 눈에 불을 켜면서 찾아다녔지. 아, 근데 없더라고요. 그렇다면 분말 가루를 콘프레이크에 넣으면 되잖아. 넣고 야외에 나가서 물만 부으면 정말 완벽한 우유를 넣은 간편식이 되잖아요. 콘프레이크에 넣을 거 한 두 스푼 정도는 빼놓을게요. 정말 우유를 넣은 콘프레이크가 되는지 보겠습니다. 양은 냄비에다가 이 리터에 물을 넣습니다. 이게 하나에 일 리터예요. 음, 아, 이거 넘쳐나겠는데 이거? 이러면 안 돼. 물을 좀 따라내고 일 점 팔 리터 정도가 되니까 요거 다 안 넣고, 냄새는 분유지만 맛은 진짜 밀크가 될지? 애기 분유 타주는 느낌이에요. 혹시 알아요? 이러다가 갑자기 분유 리뷰 그쪽에서 대박이 터지면 분유 리뷰로 갈아탈 겁니다. 세상의 모든 분유를 리뷰하는 그날까지. 응애. 그러니까 제가 분유 리뷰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렇게 봐서는 진짜 우유 같기도 하고 애기들 먹는 분유 같기도 하고. 자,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충분히 섞은 것 같아요. 이건 프랑스군 전투식량에 들어간 뮤즐리. 진상도! 야외에 나갔을 때 우유를 가져간다는 거는 사실 불가능에 가까운데 맛이 제대로만 된다면 산이나 뭐 캠핑 갔을 때 우유를 넣은 시리얼을 먹을 수 있는 거죠. 기대가 됩니다. 확실히 그냥 물을 넣는 것보다는 백 배 낫습니다. 그 우유를 넣고 먹는 그 시리얼을 기대하면은 안 되고요. 애기들 분유 가루를 넣어서 시리얼을 먹는 맛. 이것도 뭐 거의 그러겠지? 이건 좀 난데? 여기 물을 많이 넣네. 물을 많이 넣던지 파우더 양을 좀 줄이던지 하면 되네요. 오, 괜찮네. 우유를 넣은 그 맛 그대로 기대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한 칠십 퍼센트, 한 육십 퍼센트까지는 우유를 넣은 맛 비스무리하게 나와. 음, 그렇다면 한국군 전투식량에도 분말 밀크가 들어간 이런 시리얼 넣어주면 되겠네요. 지금 제가 스튜디오에서 먹었, 아, 무인도에서 먹어서 그렇지, 만약 밖에서 먹으면 어우, 끼똥 찰 것 같아. 어? 음! 아, 그렇다면 이 프랑스군 전투식량에 나왔던 뮤즐리. 음, 정말 초코 우유에 타먹는 느낌. 그렇다면 밀크가 됐어. 밀크가 나왔어.
세계의 모든 분유를 리뷰하는 그날까지. 중에 오? 오? 냄새하고 천맛만 분유 맛이지, 이거 계속 먹다 보니까 어, 정말 우유를 먹는 느낌인데? 너는 우유였어. 인정. 자, 다음은 비상 워터 탄산수네. 오백 밀리리터고요. 기존에 먹었던 비상식량 워터랑은 어떤 차이가 있을지. 아, 탄산수네. 그 전에 먹었던 뭐 한 오십 년 보관 뭐 그런 물도 있잖아. 그건 좀 약간 락스 냄새 같은 게 나는데 이건 전혀 그런 거 없어요. 첫 향과 첫 맛만 분유고 목구멍으로 넘어갈 때는 우유의 맛이 난다. 비상시에는 정말 요긴하게 쓸 것 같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편 예고 트래킹 잇. 다음 시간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